지난 영상에선 크롬하츠 매티보이에 대해서 잠시 좀 이야기를 했었는데, 매티보이 같은 경우에는 한국 빈티지 샵에 있는 게 워낙 흔하지가 않고 보편적으로 제일 빈티지 샵에서 많이 당하시는 사례가 있다면 비비안 웨스트우드 액세서리류이실 것 같은데요. 지난 영상에 비해서 비비안 웨스트우드는 좀 더 가볍게 이야기를 해볼 생각입니다. 그거 외에 좀 다른 이야기를 오늘은 좀 같이 할 생각이고, 저는 그 영상이 나름 지루하고 길다고 생각해서 분량을 좀 많이 쳐냈던 거였는데 영상이 짧았다는 말을 이번에 유독 디엠으로 많이 받았는데 좀 당황스럽더라고요. 액세서리류는 정가품을 보는 게 한계가 있기도 하고, 근데 적어도 보편적인 한국 빈티지 샵에서 다루는 비비안 웨스트우드 버전들 같은 경우엔 일반인 분들도 충분히 캐치하실 법한 퀄리티인 제품이 대부분이라, 그래서 샵에서 풀리는 하급 가품들의 특징과 한국 빈티지 샵과 후르츠 비비안 웨스트우드 셀러들의 출처 정도로 비비안은 이야기를 할 거고요. 그 외적으로 크롬하츠 가품사와 가죽 실버류 되게 신기한 가품 사례랑 레인드 second hand 샵들의 실수 사례들에서 좀 더 이야기를 해볼 생각입니다. 아무튼 바로 알아보시죠. 비비안 웨스트우드 스토리는 뭐 제가 올해 안으로 한번 다룰 것 같으니까 이번 영상에서 좀 생략하도록 하고요. 연인 말콤 맥라렌이랑 섹스피스톨즈 이야기는 좀 더 깊게 해야 하긴 하는데, 문화적으로 참 여러 가지로 영향을 많이 끼친 브랜드라 스토리적으로는 정말 사랑하는 브랜드인데, 아무래도 지레게나 펑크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그냥 펑크라는 단어를 남용하는 친구들이 액세서리 막 끼고 다니는 거 보면 의류는 몰라도 적어도 액세서리류는 제가 여사친이나 제 여동생한테는 더 이상 추천은 안 하는 편이에요. 비비안은. 일단 액세서리에 대해서 간단히 좀 이야기를 좀 해보자면, 대표적으로 유명한 제품들이 메이페어, 미니바스 릴리프, 디아망테, 오알비라는 제품들이 좀 있고, 이 제품들이 보편적으로 웬만한 빈티지 샵 가면 거의 필수적으로 있는 품목들이죠. 이거 보통 어디서 갖고 오냐면요, 아카이브나 빈티지 좀 깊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미 다 알고 있을 법한 곳입니다. 일본이랑 중국이 메인인데 대부분이 메루카리나 타오바오입니다. 메루카리랑 타오바오 관련해서 설명을 좀 드리자면, 메루카리 같은 경우는 일본의 번개장터격이죠. 타오바오는 중국의 네이버 쇼핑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아, 근데 한국이랑 특징들이 좀 많이 다릅니다. 메루카리는 매물 digging하기 좋게 카테고리 시스템이 워낙 잘 갖춰져 있는데, 문제가 뭐냐면 번개장터를 훨씬 능가하는 수준으로 가품이 많이 풀립니다. 타오바오 같은 경우에는 짭으로 원래 되게 유명하죠. 애초에 중국 플랫폼이라 뭐 그럴 수밖에 없긴 한데, 근데 여기가 짭만 풀리는 곳이 아니고요. 정품도 판매를 하고 편집샵들도 많이 입점이 돼 있는데, 이건 편집샵 운영하시는 분들한테 살짝 좀 제가 팁을 드리자면, 예를 들어 어떤 브랜드가 미국 기반 브랜드가 있다고 쳐요. 근데 제품 생산을 중국에서 하는 브랜드들이 상당히 많이 입점이 돼 있는 게 타오바오고요. 그래서 made in China 제품들이 있는 패션 브랜드들은 미국 본사에서 제품 wholesale sheet를 받아서 구매를 하는 것보다 아무래도 미국보다는 중국이랑 한국이 더 가깝잖아요. 그래서 중국에서 직통으로 받는 게 빠르고 훨씬 싼 브랜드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브랜드 제품들 보실 때, 또 특정 품목 보실 때 원산지 체크하시는 거 되게 추천을 드립니다. 이건 특히나 콜라보 품목들이 되게 많이 적용이 되는 사례입니다. 아무튼 원래 타오바오라는 곳이 가품을 판매를 하면 안 되는 곳이에요. 타오바오에서 자체적으로 제재를 또 하는 편이고, 근데도 가품이 어떤 식으로 풀리냐, 네이버 쇼핑이 병신 같은 병행수입 업체들처럼 병행수입 그런 식으로 풀리는 게 아니라 애초에 병행수입하는 그 양반들 다 중국에서 가지고 오는데 중국 애들이 그런 식으로 팔진 않겠죠. 예를 들어 릭 오웬스면 알오, 이제 메종 마르젤라면 엠엠 이런 식으로 브랜드명을 줄여서 약자들로 자기들만의 용어를 만들어가지고 제품명에 표기를 하고 풀고 있고요. 선글라스 같은 제품들 보면 이제 이쪽 다리들 보면 예를 들면 이건 제가 가지고 있는 디올 선글라스인데 여기 씨디라고 적혀 있잖아요. 선글라스 같은 제품들 다리 보면 로고 같은 거 큼지막하게 이렇게 적혀 있는 거 보면 그런 거 다 검열될까봐 사진에 모자이크 처리를 해서 판매를 합니다. 타오바오가 관리를 하긴 해요. 근데 또 타오바오에서 제재해서 상점이 폭파돼서 상점명 바꿔서 복귀를 하거나 웨이디안 같은 플랫폼으로 옮겨서 판매를 하거나, 근데 보통 타오바오에서 대놓고 모자이크 없이 사진 걸어두는 가품들은 그렇게 고퀄은 아니에요. 고퀄 셀러들도 활동은 하는데, 근데 진짜 고퀄 파는 애들 같은 경우에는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 유푸에 자기들 제품 사진 올려놓고 왓츠앱이나 이제 위챗으로 개인 송금 거래를 하는 업체들이 많고요. 유푸에서 제품 사진에 타오바오 링크 연결되게 걸어두고 타오바오 링크 들어가면 제품 사진에 전부 모자이크가 좀 돼 있거든요. 결제창 용도로만 결제만 할 수 있게 된 고단수 업체들도 좀 있고, 그래서 일반인들이 타오에서 검색을 한다고 쉽게 나오진 않을 거예요. 근데 한국 빈티지 샵에서 활동하는 애들은 그냥 적당히 싼 제품 가지고 와서 판매하는 정도가 한계인 것 같고, 저런 루트들 찾아서 판매하는 미친놈들은 한국에는 없는 것 같아요. 일단은 크롬하츠 일반 의류, 뭐 이제 horseshoe 후드나 진짜 완전 그냥 제품에다가 그냥 프린팅만 박아서 파는 제품들 있잖아요. 그런 의류들을 보면 극단적으로 티나는 가품이 한개더라고요. 고퀄 가품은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거의 미국 쪽에서 풀리는 편이고, 근데 한국 빈티지 샵은 타오 셀러 정도도 알아내는 정성이 없어, 이 새끼들은. 그 정도도 어려워서 일본 메루카리 가품 셀러들이 타오바오에서 엄선해서 가져와서 이 차 판매하는 걸 가져와가지고 판매를 하는 것 같더라고요. 이게 나름 엄선이 됐다면 엄선이 된 제품이라, 근데 막상 까보면 개판입니다. 자, 메루카리 이 차 셀러들 어떤 식으로 풀고 있는지 좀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메루카리를 들어갔고요. 아무것도 검색하지 마세요. 여기서 비비안 필터링 겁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가 볼 거는 오늘 이런 의류 같은 게 아니고 액세서리류죠. 네, 패션 카테고리 걸고 여기서 여성 카테고리를 건 다음에 여기서 잠시 번역을 좀 때려줄게요. 번역을 때린 다음에 액세서리를 들어갑니다. 아, 잘못 눌렀네. 액세서리를 들어가고, 네, 오늘 목걸이만 보겠습니다. 목걸이만 보고 가격 필터링을 한번 더 걸 겁니다. 왜냐면 이제 저희는 매입하는 가격 타선과 맞춰서 이제 걔네가 매입을 어떤 식으로 해오는지를 볼 거기 때문에, 그래서 가격에 들어가셔서요. 대충 한 십만 원 때리면, 네, 지금 보시면 십만 원 언더인 제품들 이제 목걸이로 이제 필터링이 쫙 됐죠. 여기서 후르츠 셀러들과 빈티지 샵에선 대부분 매입을 해옵니다. 타오바오까지는 걔네는 그럴 정성까지는 없어서 안 가요, 보통. 여기 지금 오자마자 썸네일부터 가품인 녀석이 보이는데, 지금 보시면 고리 부분에 로고도 없고 되게 민둥민둥 하면서 이제 이쪽 태그 부분에 아웃라인 여기 보이시나요? 이 겉에 이게 전형적인 아주 대표적인 한국에서 많이 풀리는 가품의 특징입니다. 리테일 제품들을 좀 볼게요. 액세서리 주얼리, 목걸이 들어오면 뭐 여러가지 샤랄라 뜨죠. 예, 여기서 이제 뉴스몰 오알비 사진 넘겨보시면 네, 여기 부분에 비비안 로고가 있는 고리와 아웃라인이 없는 민둥 태그가 있습니다. 네, 답이 없죠. 네, 여기서부터가 일단 걸러지는 일 차 포인트고요. 작년에 제가 슈프림 매장 잠시 갔을 때 이제 거기서 만난 친구 비비안을 어쩌다가 좀 제가 보게 됐는데, 네, 그게 딱 이런 가품이었습니다. 이게 첫 번째 페이크 포인트고요. 하급 가품의 페이크 포인트. 근데 이제 이런 가품 말고 좀 심화적으로 들어가면 어떤 케이스가 있냐면, 하... 자, 이 친구 같은 경우에 되게 재밌는 케이스인데요. 얘 일단은 가품이네요. 여기 큐빅 쪽 라인이 조금 되게 애매하고, 어, 고리는 네, 필요한 거는 다 갖춰져 있는데 이거 지금 폰트 텍스처가 문제인데 여기는 사진이 흐릿해서 잘 안 보이긴 하는데 애초에 저기 흐릿하더라도 정품은 고리가 저렇게 찍힐 수가 없어가지고 그걸 떠나서 이제 구성품이 애매모호하거든요. 근데 이거 왜 파우치가 두 개냐? 이게 되게 가품사에서 많이 풀리는 거기도 하고 구-, 구성품도 살짝 좀 문제가 있네요. 여기 폰트 보니까 폰트 텍스처가 좀 문제가 있는데 제가 되게 지금 모호하게 설명을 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이게 구성품 정품 가지고 또 사기치는 놈들이 있을까봐 이건 제가 제대로 설명을 안 드리는 건데, 일단은 이 친구 같은 경우가 되게 재밌는 케이스가 뭐냐면 제품은 일단은 좀 일반인들이 속아 넘어갈 법한 가품인데 문제가 이쪽 포인트거든요. 보존 봉투 상, 상자 영문자 케어 카드를 플러스 천팔백 엔으로 붙일 수 있습니다. 이거 약간 이 양반이 살짝 개소리를 하고 있으면서 이게 전형적인 가품 업자들 특징입니다. 이 친구 프로필 한번 들어가 봅시다. 이 친구 프로필 들어가 보면 네, 이거 절대 일반인 아니죠. 네, 이 친구 가품업자입니다. 네, 메루카리 들어와 보면 일단 이런 애들이 참 많거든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게 요 제품에 대한 보증서와 박스가 아닌 거예요. 그냥 여분으로 가지고 있는데 어, 돈 추가하면 이것도 넣어줄게가 돼버리는 거야. 참 되게 지랄 같은 케이스인데, 아, 이런 가품들 한국에 좀 파는 셀러들 후르츠에 보니까 있던데 좀 자제하시는 게 나을 것 같고요. 저는 예전에 비비안 다룰 때 좀 어떤 케이스가 있었냐면 딱 이거를 보자마자 딱 머리가 역발상을 하게 되는 거야. 저는 어떤 생각을 했냐면, 아, 박스를 버리면 배송비가 싸지겠다라는 역발상을 했거든요. <laughs> 왜 그런 생각을 하게 됐냐면, 왜냐면 제가 쓰던 해외 shipping 에이전시가 물건의 부피와 무게 중에 더 비싸게 책정이 되는 쪽으로 배송비가 세팅이 되는 방식이었다 보니까, 아, 박스가 없으면 부피가 줄고 배송비가 더 싸지겠네 라는 역발상을 해서 저는 오히려 박스를 준다 안 준다 옵션을 할인 목적으로 좀 드리긴 했었어요. 근데 해봐야 한 몇천 원 차이라 얼마 차이가 안 났는데, 학생분들 아무래도 좀 성인이 아니신 학생분들은 만 원이나 천 원 단위가 되게 소중하시다 보니까 그렇게들 많이 원하시더라고요, 생각보다. 아무튼 한국에서 후르츠 비비안만 전문적으로, 아니 뭐 전문적이시진 않은 것 같아서 전문적이라는 단어는 좀 빼고, 비비안만 다루시는 셀러분들 좀 계시던데 일본에서 수입한다고 본인 글에 당당하게 기재를 해놓으셨던데 일단 그거 자랑 아니시고요. 본인도 뭐 구매 대행사 정도 쓸 줄 알고 깔짝 드시는 정도인 것 같은데, 그동안 핑거프린스들 돈 쪽쪽 빨아 드시느라 아주 즐거워 보이시던데 이제 그만하실 때 된 것 같고, <laughs> 최근에 인스타에 일본 구매 대행 업체들 광고 엄청 돌리던데 그 중에서 일본 옥션에서 비비안을 사면 이만큼 싸다라고 광고하시는 플랫폼이 좀 있으시더라고요. 뭐 아이티 쪽이 전문이시고 이쪽 분야 잘 모르시니까 그러고 계신 것 같은데, 그거 자랑 아니니까 그 니들 무기라고 좀 나대지 마시고요. 지금 보니까 되게 비비안 유통 루트 뭐 없죠. 타오바오까지 까드리고 싶은데 그거는 이게 반대로 걔네 밥상 차려주는 꼴이 될까봐 제가 그거는 생략을 하겠습니다. 제가 앞에서 알려드린 저가, 정가품 판별법, 솔직히 정가품 판별법이라고 하기도 쪽팔려요. 저거는 애초에 그냥 구글이나 레딧 좀 검색하면 나오는 정도란 말이에요. 저거 정가품 판별법 일 단계도 안 돼요. 저건 예방 수준의 정가품 판별법이고, 레지체크바이나 레딧 같은 커뮤니티 이런 정보들 워낙 널렸고 유튜브에도 번역해서 보시면 해외 애들이 정리 잘 해놨는데, 이건 핑거프린스 아니면 충분히 다 찾아볼 수 있는 내용들이고요. 레지체크바이 같은 경우에 초심자들한테 좀 유용한 데이터가 될지는 몰라도 워낙 하급이랑 정품이랑 비교를 해서 좀 애매하게 공부하시는 분들한테 아, 나도 이 정도는 볼 수 있네 라는 이상한 확신을 주는 자료가 저는 레지체크바이의 자료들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제품 마감 판별법 같은 건 진짜 위험하고 실물로 보는 거 아니면 마감 같은 건 제대로 보는 게 제대로 찍힌 사진이 아니면 구별이 어렵기도 하고 힘들고, 메루카리 같은 경우는 이제 실제로 올려진 제품하고 다른 제품이 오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진짜 마음 같아서는 깊게 다루고 싶어서 처음에 영상을 그렇게 만들었었는데 영상을 없고 굳이 이렇게 얕게 다시 만든 이유가 뭐냐면, 오늘 제가 영상을 만들게 된 이유는 정가품 판별법이라는 개념보다는 경각심에 대해서 조금 일깨워 드리고 싶어서 만든 영상이라고 보시는 게 맞는 것 같고, 오프라인에서 파는 가품 파는 빈티지샵들 아마 대부분 이것만 말해줘도 대부분 제품 폐기하셔야 될 건데, 반대로 제가 이렇게 알려주면 오히려 판이 깨끗해질 게 아니라 이 차 마켓에서 더러워질 게 뻔히 보이거든요. 이 차 마켓에서 비비안 유통하는 애들 걔네 그지들이라 손 안 댈 생각이 아니라 오히려 이제 더 조심스럽게 지능적으로 좀 굴릴 것 같아요. 근데도 굳이 이렇게 영상 만들어서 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가, 괜히 애매하게 돈 좀 아껴보려고 시덥지도 않은 쓰레기 파는 빈티지샵이나 후르츠 패밀리 셀러들, 번개장터 양아치 새끼들 백 퍼센트 정품이에요 라는 말만 믿고 십만 원, 이십만 원 정도의 가품 구매해가지고 심지어 웃돈 주고 구매해가지고 돈 허공에 공중분해 시킬 바에 돈 조금 더 주고, 조금이라고 하기에는 큰 돈이실 수도 있겠지만 공식 리테일 샵에서 확실하게 정품 구매하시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 외적으로 모든 브랜드 통틀어서 홍콩 달러 인보이스 있는 제품들은 그냥 미련 버리고 웬만하면 그냥 다 거르시는 게 속 편하실 거고요. 며칠 전에 어떤 사례가 있었냐면요, 제가 생로랑에 요즘 좀 눈이 돌아 있는데 나도 입고 싶었고 동생들이랑 친구들이 좀 구하고 있길래 계속 보고 있던 제품이 있었는데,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거가 에디 시즌에 나온 생로랑 레더 패널 진인데 전 세계에 있는 매물 구란치고 다 본 것 같아요. 저는 이제 all leather 패널 진도 같이 보고 있다 보니까 그러던 찰나에 한국의 매물이 딱 하나가 후르츠에 올라오더라고요. 엄청 싸게 올라와서 잠시 좀 혹했다가 아니 라벨 보자마자 헛웃음이 나오는 거예요. 예, 후레짭 중에 후레짭이 올라와 버려가지고 그래서 그 셀러한테 채팅 걸어서 알려줬어요. 가품이라고 포인트까지 알려줘서 환불받으라고. 그래서 그 양반이 감사하다 그러길래 아, 제품 삭제하겠구나 싶었거든요. 근데 이제 제 동생이 제가 그 사람이랑 채팅을 하고 난 후에 채팅을 또 걸었었나 봐요. 근데 이 양반이 동생한테 하는 말이 되게 웃겼던 게 가품 판정을 받았는데 그걸 감안하고 구매를 하셔야 될 것 같다, 이 지랄을 해버리는 거예요. 와, 진짜 그거 보고 대단하다 생각을 했는데 여기서 몇몇 분들 불편하신 분들 계실 거예요. 네가 뭔데 그걸 가품이라고 확신해? 네가 그렇게 판단하면 가품이야 그게? 라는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모르는 사람이 봐도 알 정도예요. 애초에 leather tab shape부터가 문제가 있고 체인 쪽에 고리 보이시죠? 실밥을 통해서 옷이랑 박혀있는 이 고리 부분, 여기서부터가 애초에 그냥 답이 없는 제품이었어요 이거는. 그리고 레더 패널 쪽만 이거 멀리서만 봐도 아, 이건 플라스틱 레더구나 하는 느낌이 좀 왔었고, 애초에 그냥 라벨 사진 대놓고 올려놓고 아, 이거 가품입니다 라고 하고 팔고 있는데 이걸 어떻게 구별을 못합니까? 그리고 제가 앞에서 웬만한 매물 거의 다 봤다 했잖아요. 이 사람 어디서 샀냐면요, 중고나라에서 산 겁니다. 십만 원 주고. 야, 진짜 쪽팔리게 살지 맙시다. 뭐 당했으니 수습해야 된다고 남한테 폭탄 돌리게 하는 거 도대체 어떻게 생각을 해야 할 수 있는 발상인 거지? 좀 많이 궁하셨나요? 아무튼 뭐 비비안 짭다루는 빈티지샵 사장님들 물건 엔간하면 폐기하시고요. 그동안 많이 해드셨고 무기한 대출 받으신 느낌인데 이제 좀 벌벌 떠시면서 파시길 바라고요. 여러분도 그런 분들한테 소비를 하지 마세요.
니트 너무 더워가지고 옷 좀 갈아입고 왔고, 크롬하츠 에스엠디에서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 자, 크롬하츠 에스엠디가 뭐냐면 해외 커뮤니티에 많이 떠도는 액세서리 크롬하츠 가품으로 대중적으로 가장 유명한 가품 삼 사의 약자입니다. S랑 M이랑 D랑 세 가지 회사의 앞자를 따온 거고요. 이 에스엠디라는 게 전문적인 용어나 보편적으로 쓰이는 용어는 아니고 저랑 해외 친구들이 주로 많이 쓰는 용어입니다. 퀄리티 자체는 M이랑 D랑 S 순으로 유명한 것 같고, S사는 좀 가성비로 유명한 애들인데 개체 차이가 너무 심하고 안 좋은 개체가 걸리면 욕이 나올 정도라는 이야기가 많은데 돈 없는 애들이 좀 많이 사는 회사 같더라고요. 가격대가 워낙 저렴해가지고. D 같은 경우는 좀 유명한 애인데 레더류도 좀 치는 편이고 잘 만드는데 너무 깔끔하고 일관성 있게 만들어서 오히려 좀 티가 나는 친구고, M이라는 친구 얘가 진짜 골 때립니다. 실버 특유 황변 오면 구분이 살짝 어려워지는 놈이고, 얘는 좀 골 때리는 게 S랑 D처럼 재고를 두고도 판매를 해요. 좀 가벼운 펜던트 같은 경우에는 반지나. 근데 고가 제품들 뭐 버클, wallet 체인 같은 경우에는 custom order를 받습니다. 이 친구는 한국에는 보니까 D사 제품이 좀 많이 풀린 것 같고, 좀 해외 크롬하츠 네임드 셀러가 하나 있는데 그레일드에 뭐 여러분들이 아마 아실 법한 그런 셀러는 아닐 거예요. 그레일드에서 거래량이 많은 놈이 하나가 있는데 걔가 좀 되게 골 때리는 제품들이 좀 있더라고요. 어떤 경우냐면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애들은 뭐 레더 제품도 만들긴 만드는데 레더가 뭐 그렇게 전문적이다라는 것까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인스타에 보면 패치만 전문적으로 만들어서 제품에 박아주는 커스텀 업체들 찾아보면 좀 있어요. 그러니까 커스텀 업체라는 게 정품 패치를 사서 한다는 게 아니라 패치를 자체적으로 되게 가죽을 가지고 와서 잘 만들고 잘 박는 가품 customer들이 있어요. 그 중에서 좀 잘하는 애들이 있는데 걔네 패치도 판매를 좀 따로 하고, 걔네 레더 제품이랑 보통 많이 쓰이는 게 M사 제품이 좀 많이 쓰이는데, 여담으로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에스엠디는 대중적인 가품 삼 사, 이제 커뮤니티에서 많이 풀리는 삼 사가 에스엠디인 거지, 포지션으로 치면 유비, 관우, 장비 같은 애들이라 생각하면 그 위에 나는 애들이 또 따로 있어요. 근데 크롬은 일단 비비안 자체랑 금액 빵이 다르기 때문에 말씀드리기 더 조심스러워서 약사 자체도 말씀드리기가 좀 너무 무섭고 그냥 있다 정도로만 알고 계시고요. 얘네는 커뮤니티 자체에서도 언급이 잘 안 돼요. 워낙 숨어서 판매하는 애들이라. 아무튼 실버 전문 업체와 레더 전문 업체의 가품을 합쳐요. 합체를 시켜. 그러면 무슨 수학 공식 마냥 M 플러스 알파는 미친 가품이 되어버리는 되게 기이한 지랄이 일어난다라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좀 재밌는 사례들이 좀 있다 보니까 크롬은 진짜 조심하셔야 되고, 애프터 세팅 제품들은 절대로 구매를 권장드리지가 않습니다. 옷이나 액세서리는 칼 대는 순간 저는 가치를 잃는다고 생각을 하고요. 미국 쪽이었나 어디였나는 보면 되게 애프터 세팅 겁나게 잘하는, 근데 그건 애초에 애프터 세팅 reseller들이 해가지고 판다는 개념이 아니라 진짜로 좀 유명한 애들이 다이아 세팅 하고 싶어서 커스텀 맡기는 그런 애들은 좀 있는데, 웬만하면 좀 애매한 업체에서 한 애프터 제품들은 절대로 구매를 권장드리지가 않고요. 크롬 제품들 여태 제가 안 다루던 가장 큰 이유가 제가 실수를 해서 제 이미지를 깎아먹을 여지를 전 전혀 일 퍼센트도 만들고 싶지가 않고, 그만큼 어려운 영역이라 크롬하츠 액세서리는 그래서 제가 안 다루는 거고, 한마디로 저는 확신이 없으면 안 다루고 자신이 없어요, 이 분야는. 크롬하츠 악세는 그냥 시간이 엄청 걸려도 매장 구매가 아무래도 맞는 것 같고요. 돈이 좀 더 들더라도. 링칸만 해도 한국 커뮤니티에서 사례 되게 많이 올라오잖아요. 뭐 링칸에서 구매한 제품을 링칸 가서 되팔려 했더니 지들이 판 제품을 가품 판정을 내려버리고, 우리나라에도 비슷한 사례가 있었죠. 검수 번복 사건. 이 얘기를 왜 하냐면 편집샵 영수증은 보증서가 아닙니다, 여러분. 한국 명품 감정원의 감정서조차도 법적인 효력이 없다는데 편집샵 영수증이 어떻게 보증서를 대신할 수 있다는 거죠? 뭔가 가끔 편집샵에서 구매한 매물들 이제 이 차 시장에 올라오는 것들 보면 이런 문구들 적고 판매를 되게 많이들 하시던데, 어디서 구매한 백 퍼센트 정품이고 영수증이 있다. 네, 뭘 믿고 백 퍼센트죠? 나름 어느 정도의 신뢰 정도는 가질 수 있어도 그게 확신이 될 수는 없다고 전 생각을 하고요.
참 슬프긴 한데 전 이 씬에서 아무도 믿을 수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제품을 판매하는 사람의 사회적인 위치나 그런 것도 특히나 믿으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하고, 최근에 지인분이 한 건 크게 지인분한테 당하셨다고 해서 좀 골치가 많이 아프던데, 제가 이쪽 일을 브이롱 컬렉터로 시작을 했는데 collecting 하는 방식이 워낙 독특하기도 했었고 이제 시간을 많이 들여서 공부를 했다 보니까 알게 된 친구들이 참 많은데, 이게 뭐 제가 친구 많다고 자랑을 하고 싶은 게 아니라 이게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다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미국에 보면 어떤 애들이 많냐면요, 비투비로 유통하면서 자기들 샵을 차리는 케이스도 있고, 비투씨를 하면서 물린 매물을 맞교환한다거나 자기들이 공급받아온 물건을 반대로 또 공급을 하는 역할을 하는 이제 비투비가 되려고 하는 그런 친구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 중에 비투비 하는 놈이 지난 영상에서 제가 말했던 크롬하츠 드레이크 사건 저지를 뻔한 놈이 비투비 한다는 놈이 그러고 있는 판인데, 유통하는 것부터 그렇게 문제인데 어떻게 믿습니까? 예전에 무신사랑 크림 에센셜 맞짱 사건 아시는 분들 얼마나 계실지 모르겠는데, 그게 이 상황이 되게 나쁜 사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것도 오파더님이 영상 다뤄놓으셨던데, 그게 무슨 사건이었냐면요, 무신사가 비투비 하는 놈들 중 하나한테 에센셜을 사서 판 걸 누가 사고 크림에 갖다 팔았는데 그게 크림의 가품 판정이 난 거예요. 여기서 되게 과-, 재밌는 관전 포인트가 뭐였냐면요, 무신사의 솔드 아웃과 이제 네이버의 크림의 정가품 판별 능력 시합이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무신사 쪽에서 일 차적으로 가품 판정에 대해 반박을 했었는데, 그에 대한 보충 자료로 에센셜 공식 유통하던 팍선의 정가품 판별 의견을 첨부를 해서 반박을 했어요. 사람들은 여기서 처음에 무신사가 이겼다, 크림 어떡하냐라고 생각을 또 하셨거든요. 근데 이때까지 솔직히 전 되게 반신반의했어요. 그 이유는 조금만 이따 얘기를 하고, 아무튼 그래서 여론이 무신사로 잠깐 기울었다가 크림에서 바로 응수를 했죠. 크림에선 포그 본사의 정가품 판별 결과를 자료로 내놓았었어요. 이게 무슨 차이냐면요, 팍선이 이제 에센셜이나 다른 브랜드를 공식적으로 파트너십 맺어서 물건을 받아와서 파는 애들이지 정가품 검수업체입니까? 여기서부터가 무신사 자료의 오류였던 거예요. 네, 생각을 해보세요. 팍선 직원이 정가품을 왜 봅니까? <laughs> 그냥 물려오면 까서 그냥 걸어두면 되는 애들인데 매장에 검수라 해봐야 불량품이 있나 없냐 정도일 거고, 생산을 한 브랜드 자사의 의견이 절대적이라는 걸 다시 한번 보여주는 정말 좋은 사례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무신사가 에센셜 가져온 루트 자체가 팍선이나 포그가 아니었잖아요. 그래서 저는 비투비 하는 애들이나 비투씨 하는 애들은 절대로 안 믿고요. 그렇게 믿을 놈이 없다고 넌 생각을 하면 도대체 누굴 믿냐라고 저한테 생각을 하실 수도 있거든요. 몰라요, 저도. <laughs> 그래서 저도 제품 구매할 때 직접 보고 사는 건 제가 직접 보고 사는데, 저도 못 보겠는 거는 안 사거나 물릴 각오를 하고 사서 다시 잘 안 팔아요. 웬만하면 전 제품을 제가 소장하는 걸. 물건을 하나 사기까지 머리가 피곤할 정도로 머리를 좀 굴리는 스타일이라. 종로 쪽에 되게 재밌는 사례가 하나 있었어요. 나중에 샵을 차리면 꼭 참고를 해야겠다 싶은 샵이 하나가 있었는데, 다루는 품목은 일본 브랜드랑 하이엔드 적절하게 섞어놓고 자기들 수제 향수를 놓고 판매를 하는 그런 샵이 골목에 하나가 있어요. 종로에 가면. 그게 이, 삼 년 전에 갔던 곳이라 기억이 가물가물해서 아직 있나 모르겠는데 제품마다 한국 명품 감정원의 감정서가 첨부가 돼 있더라고요. 되게 그게 인상적이었어요. 감정 비용 지불하면서 이제 원가가 오르는 걸 감안하고도 신뢰감이 여긴 우선인 샵이구나라는 생각이 드는 샵이었고, 개인 샵이 이 정도까지 하는구나라는 정성을 봤어서 되게 인상적이었던 그런 샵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레이딩 시스템까지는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생각을 참 많이 하고 차린 샵이구나라는 생각이 드는 샵이었어서 이거 영상 다 만들고 이번 주에 말 나온 김에 한번 다시 한번 가볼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샵 이름은 저도 까먹어서 네, 가서 가봐야 할 것 같아요. 나중에 영상으로 한번 담을 수 있으면 담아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어떠셨을지 모르겠습니다. 도움이 되실지는 모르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제가 정말 위험한 내용이 좀 많아서 내용을 많이 추리느라 생각이 좀 많았어서 오래 걸렸고, 그래서 내용이 상당히 빈약하다라는 생각이 강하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만약에 구독 좀 부탁드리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옷을 좀 진심으로 좋아하신다면 브랜드나 제품 정보 아카이빙을 하시는 것도 정말 중요하지만 제품들 유통구조나 더 합리적으로 잘 좋은 제품을 구할 수 있는 방법을 찾는 데 시간을 조금 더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장이 이렇게 더러운 건 많이 슬픈 일이지만 이미 더러운 세상을 저희가 바꾸려고 한다면 저희도 좀 더 정신을 차리고 소비를 하는 게 맞지 않나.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비비안 셀러들이라든가 가품 유통하는 사람들 돈줄을 끊어놓는 게 맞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고요. 비비안 같은 경우는 그런 셀러들 밥 떠먹여 주는 것보다는 일 차적으로 그 브랜드에 대한 가치를 인정하고 브랜드한테 직접적으로 소비를 해주고 그 브랜드들이 더 좋은 디자인을 넉넉한 자본력으로 굴릴 수 있게 도움을 주는 게 오히려 더 맞는 방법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 반대로 브랜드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좋은 제품을 소비자들한테 허들을 좀 낮춰서 제공을 해줄 방법을 고안을 했으면 하는 게 제 마음이고요. 다음 영상은 제가 하-, 원래 하던 것처럼 인물 소개랑 브랜드 소개를 할 예정인데, 네, 일단 다음 영상은 인물 소개입니다. 이번 영상 올리는 김에 하는 얘기인데 가볍게 좀 한마디만 더 하자면, 저는 유튜브를 시작을 한 게 소개란에 적어놨다시피 전 유튜버를 하자고 유튜브를 시작을 한 게 아니고, 꼼대 영상에서도 말했다시피 저는 일 차적으로 문화 복합 공간을 만들고 싶고요, 한국에. 이 차적으로 신생 디자이너들, 한국 디자이너들 발굴해서 제가 밀어줄 수 있는 힘, 영향력과 돈이 필요해서 투자를 받아야 되는 상황이고, 이를 위해서 필요한 조건이 있는데, 저는, 저는 무신사랑 네이버, 후르츠 삼 사의 눈에 들려고 이걸 시작을 한 겁니다. 뭐 어줍잖게 애매한 domestic 광고 받고 싶다, 꿀 빨고 싶다 뭐 이런 소리가 아니라, 무신사한테는 무신사가 최근에 조조타운이랑 디팝이랑 손잡고 하고 있는 세컨 핸드 사업에 제가 관심이 좀 되게 많아서 흥미를 좀 많이 가지고 보고 있는 상태고, 그에 응수하는 듯한 느낌으로 좀 다른 포지션으로 좀 둘이서 지금 세컨 핸즈를 다루고 있는데 좀 다른 포지션으로 다루고 있더라고요. 네이버 크림에서 지금 치기라는 사업을 건드리고 있더라고요. 후르츠 같은 경우엔 이 사람들 사업 목적이 너무 궁금했었고 오래전부터 도대체 이 기업의 수익 모델이 뭔지, 광고와 수수료인가? 라고 하긴 수수료율은 너무 짠 것 같고, 아니면 단순 exit을 노리는 건가? 에스엔에스 올리는 스타일이나 어투를 보면 패션에 관심 있는 아이티 전문가들이 모인 집단 같은 색이 좀 전 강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후르츠 패밀리는. 무슨 그림을 보고 있는 건지 목표가 뭔지 되게 궁금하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압구정 로데오 청담 쪽에 이제 기업들 움직임이 좀 심상치가 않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되게 이, 삼 년 안에 재밌는 그림이 나오겠다 그쪽 땅덩어리라는 생각이 들어서 더 늦으면 안 되겠다 싶어서 작년에 본격적으로 정비를 하면서 유튜브를 좀 밀기 시작을 한 건데, 자세한 내용은 나중에 기회가 되면 이야기를 하도록 하고, 영상 너무 오래 걸려서 죄송합니다. 진짜 죄송합니다. 너무 생각할 게 많았고 짧고 굵은 사건들도 그 사이에 좀 있었고, 최근에 제가 병원에 다니기 시작해서 이제 몸과 정신을 이십사 년의 저로 되돌리는데 시간을 좀 많이 쓰고 있습니다. 아무튼 제가 이 얘기 다 하기까지 영상 봐주신 분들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음, 남은 주말 잘 보내시고 일월 남은 한 주 파이팅 합시다. 네, 갑니다. 네, 사랑합니다, 여러분. <laughs> 갑니다.
Don't mind. Oh, don't mind. It's a couple drinks in your system that you're trying to get out. Drinks in your system that you're trying to get out. Dance it out, need release. Dance it out, huh? Need release. Dopamine excessive highs and lows. Need an extra drink. Ah. Dopamine excessive highs and lows. Need an extra drink. Ah. Rage it off. Rage it off. Rage it off. Rage it off. It's a cup. It's a cup. It's a cup.